가자. 호미곶 왔습니다. 호미곶. 어, 호두과자 파는 곳이 아닙니다. 호미곶은 에, 호두과자 파는 곳이 아닙니다. 호미곶은 그렇죠, 국가빵하고 와플 파는 곳입니다. 예. 호미곶은 호두과자 파는 곳이 아니죠. 국가빵하고 와플 파는 곳입니다. 예. 아우, 손가락. 어, 절경이다, 그지? 저 수평선 넘어 봐봐라. 들리냐? 어, 이 별창지루 부르는 이 바음, 바닷바람 소리를. 어? 어. 죽이네. 어, 할매 할배들 관광 왔어요. 비니 지금 신났어요. 예. 비니 지금 뭐 어디를 갈 줄 모른다. 헤맨다 지금. 어? 야, 이 계단 안 내려가나? 어? 내려가 임마. 이거 바닷바람 안 써보나? 그냥 가자. 옛날에는 이거 없었다. 다 이 맨바닥이다. 맨, 맨바닥이었어. 몰랐지? 전부 다 맨, 옛날에는 호미곶 있잖아. 이거 다 벌려 바닥이었어. 전부 다 이거. 근데 이거 다 이렇게 했잖아. 이놈의 새끼 신선한 곳에서 오줌 한 방 쌌네.
보이게 한번 여보.
야, 저, 저 새천년 기념관이네.
여보 뒤에 보이게.
어? 나중에 저 한번 올라가자.
뒤에 이거 보이게 찍어.
어. 자, 뭐야?
왜?
원래 저 손이 더 크게 나와야 되는데야. 니가 더 크다. 응. 희한하네. 어우, 저, 어우, 저 이상 뭐 오징어 팔 것 같은데, 아줌에? 그지? 아, 바다가 별창지루를 부르는구나. 똥, 똥강아지, 어, 똥 싸면 바로 치워야 된다.
아, 나 식당이네.
우리 내려갈까?
내려가서 뭐 하려고?
깨끗해.
어, 뭐 하나 내려가노? 옛날에는 호미곶이 다 이런 이 자갈바닥이었어. 어, 근데 요즘은 뭐 옛날부터, 요즘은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야. 옛날에는 요 호미곶 요 허허벌판이었어. 내가 옛날부터 와봤거든. 내가 잘 안다. 내가 씨발 모르는 게 어딨노? 척척박사, 이거 척척박사. 저 지포 있네.
사자고? 어?
어?
살기가.
쌀, 쌀 텐데. 가자. 이 우리 지포 이거 안 괜찮나?
괜찮지?
그래.
근데 오면서.
나중에? 알았어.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호미곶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야야야!
왜?
여기로도 뭐가 쫙 있네?
어.
일단, 일단 절로 한번 가야지.
키 챙겼지, 키?
어. <coughs> 와, 파도 치는 거 봐. 어? 아, 이 바다가 이 별창지루를 부르는구나. 어? 어, 문어, 이리와, 문어, 씨. 내가 오늘 문어, 오늘 저 삶아가지고, 어? 이놈의 새끼, 이게, 어? 이런 쌍놈의 새끼. 빨아!
야!
이 새끼가, 이 문어 꼬치차기. 빨아! 이 새끼야, 사망했네. 어, 다음부터 까불지 마라, 이 문어야. 죽는 수가 있다. 문어가, 어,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 와, 징이네.
야! 거의 막 무너진다! 안 무너지나? 어허, 위험한데.
아, 어, 잠깐 얘 들고 있어봐요.
이놈의 새끼가 누구한테 지금 삿대질 하는 거야? 어? 착한 어린이는 삿대질 하면 안 되지? 어? 뭐야? 작품명, 희망의 해돋이. 어, 어, 나한테 손가락질 한 게 아니고, 어, 우리는 이티였어. 어, 이티였어. 어, 그래. 해를 보라고? 알았어. 해를 보라고. 아, 오늘 구름 사이에, 구름 사이에 해가 없구나.
아, 좋다.
음.
여보 앉아.
와!
왜?
유리바닥인데!
진짜?
와!
무서워, 어떡해!
어, 유리바닥이야.
와! 존나 무섭다.
와!
야, 조심해, 안 돼. 아, 진짜 이거.
강큰 새끼 유리바닥을. 와!
어, 밑에 찍어라, 무섭다. 어!
와!
어! 어, 여러분, 너무 좋다!
와!
여러분, 바다처럼, 여러분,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만 복부인 방송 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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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